안녕하세요, 시왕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근처에 소떡꼬치 얼마나 하나요? 한 삼천 원? 대부분 삼천 원, 삼천오백 원 이럴 텐데 저는 천오백 원짜리, 무려 소떡꼬치가 천오백 원밖에 안 하는 곳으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도 이제 소떡꼬치 외에 다양한 꼬치들도 많이 팔고 있으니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보이시는 듯이 소떡꼬치, 쌀떡꼬치, 순대꼬치, 밀떡꼬치, 뭐 핫바들 이렇게 다양한 분식들이 파는데요. 오늘 제가 처음으로 먹어볼 꼬치는 소떡꼬치. 감사합니다. 오, 와, 소떡꼬치. 음, 정말, 음, 음, 맛있다. 떡이 되게 부드럽습니다. 쌀떡인데, 음, 음, 천오백 원인데 양도 괜찮고 질도 괜찮습니다. 진짜 완벽하다. 너무 맛있습니다. 저기요, 혹시 순대꼬치도 하나 먹을 수 있나요? 네, 이 오뎅도 하나 좀 먹어도 되나요?
먹어도 돼.
음, 음, 이렇습니다. 자, 이게 바로 순대꼬치입니다. 와, 순대에다가 약간 소스를 뿌린 이 꼬치인데 먹어보겠습니다. 음, 되게 맛있습니다. 게다가 소떡꼬치 순대 버전.